뭐든지 처음 시작은 항상 두렵죠. 하지만 막상 시작해보면 별거 아니잖아 하는 것들도 있어요. 오늘의 이야기는 He can do, she can do, why not me? 그도 하고 그녀도 하는데 나라고 못하겠니? 이런 사람들이 있죠. 끊임없이 계속 준비만 하는 사람들. 공부도 열심히 하고 계속 준비를 해요. 근데 실행에 옮기지는 못하는 사람들이 있죠. 생각만 하고 실행에 옮기지 못하는 목표는 망상에 불과합니다. 소소하게라도 작게라도 일단 시작을 해보셔야 돼요. 시작을 해봐야 내가 부족한 게 뭔지 알게 되는 거고, 내가 어떤 부분을 공부를 해야 하는 건지도 알게 되는 거니까요. 실패를 두려워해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저도 처음에 옷가게 창업을 준비했을 때 진짜 오픈 직전까지 어마무시하게 떨었어요. 특히 저 같은 경우는 땡전 한 푼이 없는 상황이었어요. 오로지 은행 대출금으로만 창업 준비를 했었기 때문에 만약에라도 가게가 망하게 되면 저는 매월 나가야 하는 월세조차도 낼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던 거죠. 하지만 제가 끝까지 가게 창업을 밀어붙일 수 있었던 이유는 최소한 망하지는 않을 것 같다는 확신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왜냐? 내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분야니까. 제가 5년째 장사를 하면서 지금에 와서 생각을 해보면요, 그때 제 결정은 내 인생을 바꿔준 최고의 선택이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두려웠지만 저는 제 확신을 믿고 그대로 밀어붙였기 때문에 지금은 제가 이렇게 장사 노하우를 말할 수 있는 수준까지 올라올 수 있게 된 거죠. 예전 제 영상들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좀 오랜 기간 백수의 시간들을 보냈었어요. 근데 백수라고 하더라도 저는 제 용돈은 제가 벌어 썼기 때문에 집에서 용돈벌이 할 수 있는 일들을 계속 찾아서 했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온라인에서 중고 이제 물건들을 사고팔고 하는 거였어요. 처음엔 재미로 시작했던 건데 은근히 잘 팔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예 나중에는 도매처를 알아보고 물건들을 떼다가 팔았죠. 그런데 주문 수량이 점점 많아지더니 나중에는 택배기사님하고 따로 계약을 해서 배송을 해야 할 만큼 잘 팔렸어요. 물론 제가 이게 생업도 아니었고 또 다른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서 오래 하지는 못했는데요. 어찌 됐던 간에 제가 구제 옷가게 창업을 생각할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이런 경험이 있었기 때문이었던 거죠. 많이 사기도 했고, 그리고 많이 팔아보기도 했고, 그리고 도매처는 어떻게 알아봐야 하는지도 그런 루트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도 제가 조금 확신을 갖고 가게 창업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 수 있었던 거고, 그리고 혹시라도 장사가 이제 잘 안 되게 됐을 때는 옛날처럼 옥션 중고장터에다가 팔면 되지, 그런 배짱을 부릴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장사가 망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진 않았어요. 저는 이제 구제 옷가게 창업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자마자 동네 한 바퀴를 돌면서 다른 구제 옷가게들을 벤치마킹을 해봤는데, 근데 그 옷가게들을 보고 났더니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이제 다른 구제 옷가게들을 둘러보니까 아, 여기는 진짜 누가 봐도 딱 구제 옷가게다, 그런 분위기가 많이 있었어요. 일단 디스플레이가 엉망진창이었고 옷들은 다 구겨져 있고, 그리고 가격은 또 왜 이렇게 비싸, 나라면 이 돈 주고 이런 옷 안 산다, 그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저는 쇼핑을 워낙 좋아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 정도 수준의 옷이면 어떤 동네에서는 어떤 가격에 판다 라는 것까지 다 파악을 하는 수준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가게들을 직접 눈으로 보고 난 이후에 그림을 그려봤죠. 내가 옷가게를 만약에 차리게 된다면 나는 디스플레이도 좀 예쁘게 해놓고 옷들도 내가 좀 힘들더라도 꼼꼼하게 다 다림질도 해서 팔자. 그리고 가격을 싸게 팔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 같은 사람들이 많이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일단 보통 옷가게를 들어가면 가격부터 확인을 하거든요. 제가 쇼핑을 할 때 가장 행복한 순간은 득템할 때입니다. 쇼핑의 묘미는 득템이죠. 보통 일반적으로 백화점 세일 매대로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이유가 어디에 있겠어요? 득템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기대감 때문인 거죠. 그래서 저희 가게는 지금도 가끔 10,000원 균일가 행거에 말도 안 되게 좋은 옷들을 끼워 넣어서 팔기도 해요. 그런 옷을 10,000원에 득템을 했다, 이렇게 사가신 손님들은 한동안 저희 가게에 매일 방문해 주십니다. 오늘 또 득템할 물건이 없을까? 그런 생각을 하시면서요. 제가 이렇게 다른 구제 옷가게들을 직접 제 눈으로 확인을 해보고 꼼꼼하게 분석도 해보고 그림도 그려보고 이렇게 해보고 났더니 정말 자신감 만빵이 되더라고요. 내가 생각한 대로 옷장사를 시작하게 된다면 절대 망하지는 않겠다. 충분히 승산이 있겠다. 그런 확신이 들었습니다. 제가 오늘 이런 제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요. 그냥 막연하게 뭔가 하고 싶은 일은 있지만 막상 실행에 옮기려니 무서워서 시작은 못하겠고, 아, 내 인생은 왜 이럴까 계속 신세한탄만 하게 되는 그런 하루하루를 보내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아, 내 인생에 뭔가 새로운 일이 생겼으면 좋겠다. 인생이 너무 지겹다. 내 인생에 터닝 포인트가 필요하다. 그런 생각이 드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당장 종이에 적어보세요. 내가 잘하는 거, 내가 좋아하는 거, 내가 잘 알고 있는 거. 이렇게 계속 내 머릿속에 있는 것들을 끄집어내서 계속 찾아보시다 보면 없던 꿈도 생기고요. 없던 자신감도 생깁니다.
Oh, come on.
장사를 시작하실 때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아는 분야를 파고 들어가면 앞으로의 장사를 어떤 그림으로 그려나갈지 플랜을 꼼꼼하게 짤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여러 플랜들을 짜게 되면 어느 순간 확신이 들게 되어 있어요. 그런 확신이 들게 되면 아, 내가 앞으로 위기 상황이 왔을 때는 어떻게 대처를 해야겠구나, 그런 그림까지 다 그림을 그릴 수 있게 돼요. 이렇게 대처할 수 있는 방안까지 다 생각이 끝났다면 그 확신을 믿고 그대로 밀어붙이라고 이야기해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제가 전액 대출금으로 장사를 시작했다는 것 자체가 도박이나 마찬가지였던 상황이었지만 저는 제 아이템에 대한 확신이 있었고요. 가게를 어떤 방식으로 운영을 해야 할지까지 다 그림을 그려놓고 시작을 했었기 때문에 가게 오픈 첫날부터 손님들이 바글바글 했고요. 계속 입소문을 타고 손님들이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만약에 5년 전 그때 생각만 하고 실행에 옮기지 않았다면 어쩌면 지금도 계속 백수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대인기피증에 시달리고 자존감이 낮은 인생으로 살아가고 있지 않았을까? 그런 무서운 생각도 듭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제 결정은 내 인생을 바꿔준 엄청난 일이었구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물론 제가 엄청나게 성공한 사람은 아닙니다. 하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저는 저 스스로가 너무 대견하고요. 너 참 잘했다, 그런 칭찬을 해주고 싶습니다. 생각만 하면 절대로 꿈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확신이 들었다면 도전하십시오. 물론 아주 신중하게 준비하셔야 되고요. 최악의 상황까지도 준비를 하셔야 해요. 특히 요즘같이 자영업이 어려운 시기에는 더욱더 신중하게 준비를 하셔야겠죠. 하지만 지금이라도 너무나 신박한 아이디어가 떠올랐다, 요즘 시대에 꼭 맞는 그런 아이디어가 떠올랐다면 열심히 파고 들어가 보세요. 열심히 공부하고 꼼꼼하게 플랜을 짜 보세요. 지금 나한테 남은 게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이 들어도 생각하고 연구하면 반드시 길이 열립니다. 저 진짜로 땡전 한 푼 없었고요. 전액 대출금으로 어느 누구의 도움도 없이 저 혼자서 무대포로 가게를 차린 거예요. 왜냐? 나는 나를 믿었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를 믿어보세요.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의 위기 상황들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내가 가고자 하는 길을 향해서 열심히 노력해서 가다 보면 반드시 길은 열릴 거라고 믿습니다. 항상 부족한 영상이지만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여러분들의 행복한 성공을 응원합니다.